사단법인 한국지역신문협회가 개최한 제14대 신임 집행부 출범식과 하계연수회가 지난 3일과 4일 양일간 목포국제축구센터에서 열렸습니다. 4일 오전 11시에 열린 출범식은 박지원 민주당 원내대표, 정종득 목포시장, 각 기관 단체장, 전국에서 온 한국지역신문협회 기자 등 600여 명이 참석하여 열기가 달아올랐습니다. 정태영 중앙회장은 지역신문이 지역을 위한 각종 이슈들을 생성하면서 지역 공동체 변화의 주역이 되자고 역설했으며, 지역신문은 전국을 대상으로 발행되는 조중동과 달리 지역민의 입장을 대변할 진정한 벗이자 중앙의 권력에 맞서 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지역민의 항공모함이자 전진부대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의 미래, 지역의 희망, 한국지역신문협회 하계연수회가 목포에서 열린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특히 13대에 이어서 14대 회장으로 오늘 취임하시는 목포투데이 정태영 사장 회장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역신문협회 언론인들을 모시고 우리 목포에서 하계 연수회를 갖게 된 것을 목포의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우리 이렇게 목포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정태영 사장 그동안에 이 지역을 위해서도 참 많은 공헌을 했습니다. 우리 목포시가 지금 엄청 발전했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보신 분들 이제 오늘 이번에 와서 보시고 많이 달라졌다 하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한국에는 여러 가지 힘이 있습니다. 조중동도 있을 수가 있고 MB도 있을 수가 있고, 요새 올림픽 단장이 박지원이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매스컴에서 올림픽 다음에 뭐 박지원 얘기가 나오니까 올림픽 단장이 박지원 아니냐, 뭐 이런 우리 박지원 언급도 있을 수가 있고, 바로 한 표를 행사하시는 우리 여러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힘 중에 하나는 우리 풀뿌리 민주주의를 이끌고 있는 바로 우리 지역신문 협회입니다. 우리 지역신문 협회는 세계에서 가장 부자 랭킹 3인 워렌 버핏이 어떻게 했냐면요. 바로 2개월 전에 63개 미국의 신문사 지역신문을 1663억을 들여갖고 전부 다 인수를 해서 투자를 했습니다. 버핏이 투자를 하면 미국에서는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3년 뒤에 대박이 터집니다. 한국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10년 뒤에 대박이 터집니다. 그럼 우리는 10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자, 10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우리가 주역이고 바로 우리가 미래를 개척하기 때문입니다. 버핏이 지역신문이 미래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페이스북, 트위터, 인터넷 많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익명의 공중들이 모이는 장소는 실체적인 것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여러 오늘 저를 축하하러 오신 여러 후계인들, 어르신들, 우리 김성모, 김황 사장님, 정시진 이런 분들하고의 대면 속에서 신뢰를 쌓아가면서 지역사회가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그다음에 자본주의에서 국가, 그다음에 의회, 정치, 교육계 전부 다 어떤 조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관들은 전부 다 공공기관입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상업적인 속성을 갖고 있으면서 지역의 커뮤니티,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은 유일한 조직이 바로 지역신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무려 1660원을 투자를 해서 63개 지역신문에 투자를 한 겁니다. 자, 우리는 정치 기사, 사업 기사, 우리가 1989년부터 지역신문이 발전했습니다. 조중동은 100년이 넘었습니다. 지역신문은 이제 역사가 20년이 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의 세상이 아마 펼쳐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좋을 만큼 저희들은 신뢰를 지역사회에서 쌓으면서 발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 정태영 회장은 허도명 한산신문 대표, 사공화열 군위신문 대표, 조영문 광산저널 대표, 민병옥 화성신문 대표 등을 부회장으로 임명하고 협회 특별위원장으로는 윤리위원장의 김성규 고성신문 대표, 대외협력위원장의 김종관 성남도시신문 대표, 선거관리위원장의 김성무 음성신문 대표, 장학위원장의 박종규 익산신문 대표, 기자상위원장의 박용구 영광신문 대표, 여성위원장의 허인숙 금산저널 대표, 법개정위원장의 공금란 뉴스서천 대표 등을 임명했습니다. 협회 대선 공동 취재단장은 정태영 회장을 비롯하여 정정호 서울협의회 회장, 이영호 경기협의회 회장, 고영진 강원협의회 회장, 윤두영 충남협의회 회장, 권영해 경북협의회 회장, 우인섭 경남협의회 부회장, 조창환 전북협의회 회장, 김선욱 전남협의회 회장으로 총 9명이 위촉됐습니다. 이어 감사는 이창구 가평타임즈 대표와 최성고 성주신문 대표가 선출됐습니다.
희망, 꿈, 열정, 지역의 미래, 지역의 희망, 사단법인 한국지역신문협회, 전국 200여 지역신문의 희망과 미래, 한국지역신문협회.
사랑이.
반가운 지역 공동체 지역신문이 할 수가 있어. 신문의 열정, 신문의 비전, 지역신문을 우리는 믿고 있어. 반가운 독자들 생각에 꿈 키운 그대는 언론인. 와, 그래 그래 더 나아가 신문에 희망 꿈꾸며 그래 그래 지역신문 정다워 지역 위에 일하는 그래 그래 이제 우린 믿을래 진실된 힘을 그래 그래 이제 우리 찾을래 한국지역신문협회.